2026년도에 붉은 말의 해의 토끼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성향 자체가 좀 안정적이고 순하잖아요. 토끼들은 순하니까 좀 타협적이다, 안정적이다. 근데 토끼띠들이 좀 세월에서 살면서 인간의 풍파가 좀 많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인간의 풍파가 많은데 왜 그러냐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토끼띠들이 끼가 많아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바람의 끼? <laughs> 바람끼. 그래서 제가 토끼띠들은 결혼을 하시면 좀 늦게 하라고 좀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결혼을 조금 늦게 했으면 좋겠다. 근데 토끼띠들은 또 귀가 커서 그런지 또 정보력이 빨라요. 예, 정보력이 빠르다. 그리고 또 본인이 하기 싫은 일은 절대 안 합니다. 토끼띠는 꼼짝을 안 하는 그런 성격이 토끼띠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28살의 기묘생 토끼띠 또 삼재죠. 운기가 그다지 좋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퐁당퐁당 같은데 3월, 6월, 7월, 12월은 좀 조심을 하셔라. 그래서 28살은 좀 뭘 시작하는 걸 좀 조심해서 하시고 내년을 기다려라. 내년에는 그러니까 27년도죠. 그때 운기가 확실히 나으니까 좀 그냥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투자를 한다든가 무리하게 뭘 행하지 말고 안전자리에 그냥 좀 있으면 좋겠다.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나오니까 좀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다. 2027년도를 좀 기다려보자. 그렇게 나옵니다. 또 40세 정묘생 토끼띠입니다. 정묘생 토끼띠는 삼재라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 운기는 한 보통의 운은 된다고 보거든요. 50%, 60% 운은 된다고 봅니다. 또 정묘생 토끼띠들이 재주가 많고 꾀가 많고 또 재능이 많습니다. 그래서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하면은 또 부귀영화를 누리고 금전을 모으고 잘 살 거다. 정묘생 토끼띠들은 3월달, 6월달, 6월, 12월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, 이 토끼띠들은 또 닭띠와 말띠와 원숭이띠와 이렇게 새띠와는 좀 내년에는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옆에 주위 사람하고는 티격이 안 나게 다툼이 없게 뭐 일을 한다더라도 부딪히지 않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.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52세의 을묘생 토끼띠입니다. 근데 을묘생 토끼띠는 25년도보다는 또 26년도가 좀 나아요. 삼재라 하더라도. 을묘생 토끼띠의 특징은 또 손재주가 많아요. 꾀도 많고. 그렇기 때문에 못하는 게 없어요. 또 손재주가 이렇게 많아서 을묘생 토끼들이 못하는 게 없고 다 다재다능하게 잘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또 좀 부지런한 편이고, 을묘생 토끼띠들 또 26년도도 보다도 27년도가 나으니까 좀 차차 나아진다 생각하고 또 건강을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. 을묘생 토끼띠들은 또 을묘생 토끼띠들은 양띠하고 개띠와 돼지띠를 하고 또 합이 잘 들어요. 그래서 고띠하고 괜찮으니까 좀 내 운이 좀 안 좋을 때는 <laughs> 옆에 좀 좋은 운을 가진 사람을 좀 친하게 지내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64세의 계묘생, 자, 토끼띠입니다. 64세의 계묘생 토끼띠들이 토끼띠 삼재들 토끼띠 중에서는 좀 운기가 좀 안 좋습니다. 모든 걸 좀 조심을 해야 된다. 운세가 완전히 하락을 하기 때문에 64세 정도 되시면 어느 정도 금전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으신 분이 많잖아요. 근데 그런데 운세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뭐 투자, 무리하게 투자를 한다든가 뭐 매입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좀 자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인 운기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라는 거고요. 또 특히 64세는 좀 여러 가지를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관재수, 구설수, 시비수, 또 사고수, 건강 이런 걸 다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삼재라서 삼재는 꼭 표를 낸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좀 많이 탈 게 64세의 계묘생의 토끼띠인데 3월달, 6월달, 7월달, 12월달을 특히 더 조심을 하셔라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음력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하셔서 64세의 토끼띠보다는 건강 챙기시고 손해 안 보시게 조심하시고 또 26년도를 그렇게 좀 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